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서영태입니다. 오늘은 미국과 중국의 관계에 대한 뉴스 준비했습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고위급 외교회담을 준비하고 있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어, 상세한 내용을 읽어드리자면요. 미국 정부가 양국 외교관이 회동한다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보도를 확인을 해줬다는 그런 내용이 헤드라인인데요. 앞서 매체는 두 나라 고위 관료들이 미국의 알래스카에서 만날 계획이라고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를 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후속 기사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미국 백악관 입장을 한번 볼까요? 미국 백악관의 젠 사키 미국 백악관 대변인은요, 어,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관련 질문을 받고 어, 물론 대통령과 국가안보팀이 중국 및 역내 다른 나라와 향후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만남을 가질 것이라고 답했는데요. 어, 이어서 연락을 하면서 여러 이슈를 중국 측과 논의를 해왔다. 우리가 걱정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협업할 기회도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두 국가 정상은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관계인데요. 어, 지난달 십일일, 그러니까 춘제 전이죠. 어, 바이든과 시진핑 국가주석은 두 시간 넘게 전화통화를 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이번 회담에 양제츠 공산당 외교 담당 정치국원과 왕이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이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외교부장은 우리나라, 왕이 외교부도 우리나라로 한 외교부 장관 같은 어, 역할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양제츠 정치국원은 시진핑 주석의 책사로서 외교 정책을 담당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어, 회담 장소는 두 나라 중간 지점이죠. 알래스카 앵커리지로 알려졌지만 확정되지는 않았고요. 어, 회담 관련 세부 사항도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지난 일월 바이든호 출범 이후에 첫 번째 고위급 대면 회담인 라는 점에서 양국 관계에 큰 의미가 있겠는데요. 예, 미국 국무부 장관 안토니 블링컨은 어, 양국 관계가 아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어, 왕이 외교부장은 연례 기자회견에서 어, 미국과 폭넓은 범위 이슈에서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홍콩, 대만, 신장 문제는 중국의 문제이고 어, 논의의 대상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어, 그래도 양국 관계가 바이든 시대에 접어들면서 트럼프 행정부 때보다 개선된다면 어, 중국 증시는 물론 한국 증시에도 호재일 테니까요. 어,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이어서 미국에 상장한 중국 전기차 트리오가 홍콩 상장을 노린다는 로이터 통신의 단독 보도입니다. 어, 리오토, 니오 샤오펑이 총 오십억 달러를 조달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시점은 이르면 올해 중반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어, 현재는 주식 발행과 관련해 자문을 받고 있다고 하고요.
이들 회사가 자본을 조달해서 기술 개발과 영업망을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어, 로이터는 덧붙여서 올해가 전기차 기업에 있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 중요한 해라고 말했습니다. 어, 중국 내 전기차 판매 대수는 작년보다 사십 퍼센트 늘어난 백팔십만 대로 관측이 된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오늘 홍콩 시장 시황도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오늘 업무를 하루 종일 하면서 홍-, 항생 테크지수 움직임을, 어, 관심 가지고 지켜봤는데요. 어, 인포맥스 터미널 화면번호 칠이공삼입니다. 항생 테크지수가 오 점 칠오 퍼센트 뛰면서 출발했다가 예, 오름폭을 줄이면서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한 일 점 오 퍼센트 어, 중반 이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밤 나스닥 백 지수가 사 퍼센트 급등한 영향을 받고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다가 그래도 이제 미국의 장기 금리가 오른다는 우려가 여전하므로, 어, 기술주 오름세가 다소 되돌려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연합인포맥스 서영태였습니다.